네, 감사합니다. 941회 도봉산 산신령 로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941회 이제 내일 하루 남았죠. 내일 오후 8시, 토요일 8시에 마감과 동시에 9시 추첨을 통해서 로또가 이번에 941회 몇 번이 나올지 같이 분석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940회 2월 당번 번호를 보면 3번, 15, 20, 22, 24, 41번, 11번, 보너스 번호 11번이 나왔고요. 자, 이웃수 2, 4, 14, 16, 19, 21, 23, 25. 자, 이웃수가 이렇게 있고, 장미수로는 5번, 26번, 34번. 자, 장미수는 분명히 여기에서 한 수 혹은 두 수, 최소 한 수는 나오리라 생각이 합니다. 자, 최소 한 수 이상 보여지고요. 자, 요즘 지금 이웃수에서도 자주 출을 하고 있는데요. 자, 20번대 3개가 출했을 경우에 여기는 자, 이웃수가 당첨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웃수도 꼭 봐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20번 앞에 19번이라든지, 자, 22번 앞에 자, 23번이라든지, 또는 자, 24번 뒤에 25번이라든지 이 번호들을 자, 유심히 봐야 되고요. 자, 참고로 이제 41번이 나왔고요. 자, 41번, 자, 11번 여기 두 수가 나왔습니다. 이제 다음 번호가 21번이 나올지, 자, 1번 끝수 계속해서 나올지는 자, 지켜봐야 되겠고요. 자, 사수출 그룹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4수 중 한 수짜리죠. 자, 여기서 1번, 19번, 32, 40 중에 한 수가 자, 보여지고요. 2번, 13번, 자, 38, 43번 중에 한 수가 보여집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1번, 자, 중요한 별표입니다. 1번 꼭 가져가야 될 수도 있어요. 자, 1번, 자, 1번이요. 자, 이번에 다크호스 번호입니다. 자, 저번 주에 1번이 당첨될 거라 보여졌구나. 자, 3번 예상했던 번호 나와주었고요. 저번 주에. 자, 이번 주에는 1번이 나와주지 않을까. 자, 참고로 이제 두 번째 2번, 13, 38, 43 중에 43번이 자, 눈여겨봐야 될 수고요. 참고로 3끝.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3끝. 자, 이번 주 3끝이 필출로 잡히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예상 고정 한수 자료를 보시면요. 자, 이번 주는요. 자, 28번. 자, 28번이 강하게 잡히고 있어요. 자, 왜냐하면요. 15번과 22번이 동시에 나왔을, 출했을 경우에, 자, 28번 번호가, 자, 굉장히 자료 잡히고 있고요. 자, 28번이 최종 고정수로, 자, 잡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고정한수 자료는 28번으로, 자, 보여지고요. 최종 육수 자료를 보시면, 자, 1번, 자, 요거는 홀수 스타트 번호입니다. 요거는 3번은 2월수면서 2월수, 자, 19번 소수이면서 당첨 이유수입니다. 이유수. 자, 28번은 예상고정 한수고요. 34번은 장미수입니다. 장미수. 장미수이면서 40번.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자로또 방송을 마치고요. 자, 좋은 한 주 되시고, 행운이 가득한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